안녕하세요. 브레인시티 토지 전문 한빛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브레인시티 단독주택용지 중에서도 현재 기준 최저가격으로 확인되는 매물 단독 1-10-10블록입니다. 해당 토지는 브레인시티 단독주택용지 1-10-10블록, 토지 면적은 55.66평입니다. 매매 가격은 3억 5,900만 원으로 동일 권역, 동일 용도 기준 가격 경쟁력이 매우 뛰어난 매물입니다. 최근 브레인시티 단독주택용지는 관심과 문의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지만 실제 시장에 나오는 매물은 점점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3억 원대 중반 가격으로 접근 가능한 단독주택용지는 현재 기준으로 매우 제한적입니다. 토지 준공 일정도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1월 8일 경기도보를 통해 브레인시티 토지 준공 공시가 이루어졌고 실제 토지 준공은 행정 일정에 따라 6월경으로 조정될 예정입니다. 또한 1월 15일 입찰자 대표들이 모여 비상대책위원회를 구성하고 토지 준공 시점과 향후 대응 방향에 대해 의견을 나누는 회의가 진행되었습니다. 현재는 준공을 앞둔 마무리 단계로 차분하게 검토해 볼 수 있는 시점입니다. 이제 브레인시티의 실질적인 배후 수요를 살펴보겠습니다. 브레인시티 내에는 대광로제비앙·모아엘가가 8월 중 입주를 시작으로 순차적으로 입주를 앞두고 있으며 이미 수천 세대 규모의 아파트 주거타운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적인 유입 수요가 아닌 상시 거주 인구, 가족 단위 실수요, 장기 정착형 인구가 형성된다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주거 수요 구조 속에서 브레인시티는 아파트 대비 단독주택용지 공급이 매우 제한적입니다. 주거 선호도가 높아질수록 단독주택용지의 희소성은 자연스럽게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생활 인프라도 이미 빠르게 갖춰지고 있습니다. 브레인시티에는 대형 하나로마트가 정상 운영 중이며 생활 필수품 전반을 커버하는 지역 핵심 편의시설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브레인시티 일반 산업단지도 본격적인 가동 단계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탑머티리얼은 이미 준공을 완료했고 KGA는 준공을 완료하고 가동을 준비 중입니다. 선익시스템과 두산테스나는 현재 공사가 진행 중으로 산업단지 근로자 수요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증가할 전망입니다. 여기에 카이스트 브레인시티 캠퍼스는 2029년 완공을 목표로 조성 중이며 아주대학교 병원은 2030년 개원을 목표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브레인시티는 주거, 산업, 의료, 연구가 함께 완성되는 계획도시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리해보면 오늘 소개해드린 브레인시티 단독 1-10-10블록은 55.66평 단독주택용지, 매매가 3억 5,900만원, 현재 기준 최저가 수준, 토지 준공을 앞둔 시점, 실거주와 중장기 관점 모두에서 충분히 검토해 볼 수 있는 매물입니다. 브레인시티 토지나 점포주택, 단독주택용지에 대해 조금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네이버 검색창에 브레인시티 점포주택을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검색 결과에서 도움이 되는 부동산 또는 한빛공인중개사를 클릭하시면 보다 다양한 매물과 현장 기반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브레인시티 토지 전문 한빛공인중개사였습니다.